안녕하십니까? SAP 코리아 박성준입니다. 오늘은 시계열 자동 차이 계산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시계열을 기준으로 한 리포트를 만드는 경우 전월 대비, 전년 동월 대비 등 여러가지 비교 값들을 생성해서 리포트를 구성하게 됩니다. 저희가 데이터를 시각화하면서 product별 gross margin을 본다라고 했을 때 전체에 대한 값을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월 기준 뭐 혹은 전체 연도 중에 해당 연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데이터 값을 일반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필터에 특정한 멤버로 값을 선택해서 조회 조건으로서 탑재를 시키겠죠. 지금 같으면 뭐 2016년도 상반기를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2010년도 상반기 기준의 데이터가 이제 시각적으로 이제 표현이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표현된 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 예를 들면 저희가 단순하게 현재 시점에 이제 데이터만 보는 게 아니라 전월에는 어땠었는지, 뭐 전분기에는 어땠었는지, 전년도 동기에는 어땠었는지, 이런 그 차이값들을 시각적으로 같이 표현하기를 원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해당되는 차트의 builder 탭에 상단에 보시면 권장 비교라고 하는 비교할 수 있는 항목 탭이 나타나고요. 이 항목 탭을 펼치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전 기간, 전연도, 이전 반기, 이렇게 지금 선택되어져 있는 데이터 중에 시계열 기준의 데이터 set을 기준으로 해서 자동으로 계산된 값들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 제가 이전 기간을 이제 choice를 하게 되면 이전 기간의 값 대비 어떻게 차이가 발생하는지들을 차이값들을 표현을 시각적으로 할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차이라고 하는 값이 추가적으로 이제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제가 전년도를 추가를 하게 되면 전년도가 이제 추가가 되고요. 이전 반기를 추가하게 되면 이전 반기가 추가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년도에는 어땠었는지를 이제 표현하는 거 하나만 남겨놓고 이제 표현을 했을 때 이렇게 숫자로서만 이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차트 타입으로 해당되는 내용을 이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차이 편집을 누르게 되고 표시 옵션을 들어가게 되면 차이 조회 형식 자체가 데이터 레이블로 되어져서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걸 예를 들면 막대형으로 표현을 하겠다. 이제 추가적인 막대 타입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고, 통합됨으로 하시게 되면 차이값과 같이 데이터를 표현하실 수 있는 이런 형태로 기능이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그 필터 조건으로서 기간이 세팅되어져 있는 경우에도 이런 식의 이제 표현이 될 수 있지만, 예를 들면 차원 자체가 데이트 타입으로서 이제 표현이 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기존에 있었던 것을 좀 지우고요. product를 차원을 데이트로 바꿔주고 데이트 타입에 대해서 계층 레벨을 3레벨 정도 줘서 전체적으로 좀 뿌리도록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권장 비교에 추가적인 비교 항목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예를 들면 저널을 제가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널을 기준으로 해서 데이터가 시각적으로 이렇게 뿌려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특정한 수식 연산을 통해서 차이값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이 데이터를 연산해서 뿌려줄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그 기간 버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사용자가 현재 기간을 기준으로 해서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개수를 추가를 하고 해당되는 개수의 기준값들을 choice를 해서 바꿔나가면서도 데이터들을 표현해 보실 수 있는 이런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